안녕하십니까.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빛짱티비의 조명감독 김태홍입니다. 어, 지난 회차에서 이번에 또 아, 파견 업무 면접 꿀팁, 아, 뭐 꿀팁까지는 아니더라도 아, 이거 알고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내용을 제가 한번 또 짧게 담아왔으니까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 장면은 어, 제가 현직에 근무할 때 생방송 오늘 아침이라는 프로그램의 아침에 어, 새벽에 지금 카메라를 조종하는 그런 모습을 제가 담아봤습니다. 이게 이제 어, 그레이 차트라는 차트를 이렇게 어, 여기 이에프피 카메라, 이, 이 녹화가, 이거 녹화가 안, 자체적으로 녹화가 안 되는 카메라죠. 안 되는 카메라를 지금 조종하는 모습인데요. 이분은 저, 어, 이 파견회사 직원은 아니고요. 그 이 이런 그 카메라 케이블 전문 회사 텔레라인이라는 회사의 아마 소속의 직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직원이 지금, 어, 지금 아침에 카메라를 조종하는 모습을 제가, 어, 사진 한번 담아봤습니다. 지상파 면접 시 우선순위를 제가 한번 따져봤어요. 그러니까 뭘 먼저, 뭘 먼저 보는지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성과 성격, 면접 시 대화에서 어느 정도 파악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는, 이거는 어느, 어느 파트에 있는 그 업종도 인성과 성격을 봐요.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무슨 전공이라든가 뭐, 뭐 외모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인성과 성격이 좋으면은 이거는 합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거는 굳이 학력도 잘 안 봐요. 그러니까 인성과 성격인데 제가 굉장히 보기가 힘들죠. 인, 인성과 성격 어떻게 파악하느냐? 그거는 이렇게 면접관과 그 이 지원자가 이야기를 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어느 정도 유추를 할 수가 있어요. 정확히는 아니지만은 대, 질문과 대답 과정에서 이런 걸 파악, 파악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게 일 순위다. 자, 두 번째는 저 음향과 카메라 보조는 인물을 보기도 해요. 왜, 왜 인물을 보냐면은 음향, 음향 보조들은 왜 출연자들한테 마이크를 채우고 그러잖아요. 마이크를 채우다 보니까 이런, 이런, 그러니까 얼굴을 맞, 맞, 맞대면서 일을 하게 되기 때문에, 또 카메라 보조는, 어, 이엔지 카메라들은 저 카메라를 갖고 바깥에 나가잖아요. 그럼 외부에서 나가서 촬영하게 되면 그럴 때 약간의 인물을 보기도 한다고 그럽니다. 외부, 왜냐하면 외부 출연자를 상대하기 때문에 그런 게 좀 있다고 합니다. 업종에 따라 체격, 성별, 전공은 중요하지 않대요. 그러니까 전공, 전공도 매우 중요하지가 않아요. 물론 이런 삼 순위 정도의 전공도 있지만은 전공이 결정적으로 전공을, 전공을 우선시해가지고 뽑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러니까 뭐 또 체격이 좋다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성, 남자나 여자나 이것도 별로 안 가려요. 요즘에는, 요즘에는 그 이 방송사, 아, 제가 근무할 때보다 요즘에는 굉장히 그 이, 그 여성분들이 많이 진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별로 중요하지가 않다. 근데 이제 이런 거 다 조건 따지다가 그 중에 걸리려면 이제 전공 같은 거 고를 수 있겠죠. 왜냐하면 전혀 방송에 무관한 사람보다는 방송을 좀 아는 사람, 방송 관련 학과를 공부한 사람이 좀 낫겠죠. 면접 시 지원자가 업무에 적응할 수 있는지 본다. 그래서 이 친구가 우리가 하는 업무에 제일 잘, 잘할 수 있는지, 카메라 보조를 잘할 수 있는지, 조명 보조를 잘할 수 있는지, 음향 보조를 잘할 수 있는지 이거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런 거를 질문을 통해서, 그리고 이걸 그 이 자소서라든가 이걸 보면서 우리는 그런 거를 유추할 수가 있다.
그래서 당시 업무 요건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다. 이런 거예요. 어느, 어느 예를 들어서 음향에서 너무나 예를 들어서 그 이 여자 지원자들이 많아. 그래서 이번에는 남자를 뽑아야 돼. 그럴 때 남자를 뽑을 수가 있겠죠. 또 어디, 어떤 때는 또 남자가 너무 많아. 이게 여자를 뽑아야 돼. 그럴 때 여자를 뽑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거는 그때그때의 그 파트에 필요한 인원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는 기본적으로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면접을 보기 전에 먼저 보는 거가 이력서를 자기소개 봐. 아, 이 친구가 몇 살이고, 어, 어디 살고, 뭐 어디서 고, 뭐 어디 살고 전공은 뭐 했고, 자기소개를 보니까 이 친구는 뭐에 관심이 많고, 이런 걸 우리가, 어, 일단 보지 않고 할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참고를 많이 해요. 그래서 이걸 전혀 이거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은 이걸 한 다음에 그 인사부에서 먼저 이렇게, 어, 우리가 뭐 한 명 뽑는다 그러면 한 다섯 명에서 여섯 명 정도 보는데 받는 거는 한 열 개 이상 받아요. 그럼 인사부에서 받아서 이걸 정리할 때 이런 거를 어느 정도 근접한 사람들을 추려서 그 이 서류 합격자를 면접 보게 되거든요. 그럴 때 이제 이런 걸 보는 거죠. 그래서 이력서 자기소개서는 기본적으로 중요하다. 이거는 어, 면접관도 보지만은 일 차 인사부에서 걸러 인, 모든 우리가 어, 어, 사람이 필요하다 그러면 인사부에 연락을 해요. 그럼 인사부에서 각 그 이 지난번에 그 제가 첫, 어, 첫 번째 일 탄에서 얘기했듯이 그런 외주에 있는 그런 그 파견업체한테 보내요. 그럼 거기서 이력서를 보내서 그걸 보고 다 면접 보는 게 아니라 거기서 일 차 걸러요. 걸릴 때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거를 중요, 이거를 걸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면접관이 다 한꺼번에 다 볼 수도 있고 일 대일로 볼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력서와 자기소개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걸 하고, 어, 다음에는 저 뭐 또, 또 다른 저 이 면접관에 대한 취재를 하게 되면 하고요. 또 다니고 있는 파견직 친구들한테 또 여쭤봐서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어, 이 매주는 아니지만은, 어, 이게 띄엄띄엄 나오는 파견, 파견 업무에 대한 이야기를, 어, 제 유튜브를 통해서 잘 보시면은 여러분은, 어, 이 취업에, 어, 다소나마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 면접 시 우선순위를 대해서 확인해 봤습니다. 이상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빛짱티비의 조명감독 김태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